네, 오늘 실화 기반의 IP에 대해서 저희 하이재킹 그리고 1987의 사례를 통해서 오늘 계신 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그럼 일단 첫 번째로 감독님과 작가 질문을 제가 이렇게 드릴게요. 감독님과 작가님께서 하이재킹뿐만 아니라 1987도 함께 하셨는데요. 두 작품 모두 실화를 모티브로 하고 있는데 실화 바탕의 스토리텔링에서 살려 집중하는 부분과 그리고 배제하고 생략하는 부분이 있으신지 그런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하시는지 각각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거는 철학인 것 같아요. 자기 철학에 의해서 그 이야기의 주제가 무엇인가를 이제 선택하는 거고, 사실 그 실화를 바탕으로 뭔가 얘기를 만들 때는 특히 역사적 사실의 경우에는 이 역사적 맥락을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사건이 왜 그 시대에 그 순간 일어났느냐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1987 같은 경우도 뭐 여러분 다 잘 아시지만 어쨌든 이 군사 정권이 계속 이어지고 그런 염증들이 쌓이고 민주화에 대한 요구들이 국민들한테 응축돼 있다가 그 87년에 두 가지의 큰 사건과 만나면서 터진 거잖아요. 그리고 6월 항쟁 자체가 국민들이 만든 거니까 국민들이 이걸 해낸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맞겠죠. 실제로 1987 같은 경우는 제가 시나리오를 처음, 그러니까 초고를 쓴 게 2015년 여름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초고를 썼을 때 이미 뭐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한 감독님 또는 뭐 제작사에서 이미 제가 아는 것만 한 세 군데에서 이미 책을 다 만들어 놓고 있었어요. 근데 그분들 거는 메이드가 안 되고 제 건 됐단 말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그분들의 그 이야기들은 어느 한 부분에 치우쳐 있었어요. 어떤 분은 박종철 열사 얘기만 하고 있었고, 어떤 분은 이한열 열사 얘기만 하고 있었고, 또 어떤 분은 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6월 항쟁이라고 하는 게 결국 박종철 열사로 시작해서 이한열 열사로 끝나는 이야기이지만 그게 누구 한 사람의 어떤 노력과 헌신으로 만들어진 얘기가 아니고 우리 모두가 다 힘을 합쳐서 이룩한 업적이야 라고 하는 것을 저는 맥락으로 파악을 한 거고, 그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럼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지? 그래서 선택한 게 이제 릴레이 플롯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주인공이 계속 바뀌어 나가는 방식의. 하이재킹도 똑같았어요.
분단의 아픔 역사, 그 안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F20기 그 사건이 아무리 중점이 되고 중요한 이야기라고 할지라도 그 앞에 1년 전에 있었던 YS11기 사건이 없었으면 뒤에 F21기 사건이 없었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 당연하게도 나는 이 두 가지 사건을 묶어서 결국 그 출발이 분단에서 출발했음을 이야기하는 게 맞다. 그게 맥락에 맞다 라고 판단했고, 그래서 이 작품 제가 김성한 감독이 해달라고 했을 때 조건을 딱 건 게 YS11기 사건 만약 누가 나중에 빼자고 그러면 나 그때 안 한다 했을 거예요. 기억나죠? 이거 건드릴 거다 분명히. 투자사 애들이 이거 다 빼라 갈 거다. 왜냐하면 그게 좀 약간 이념적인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얽히기 때문에 저는 쓸 때 아 분명히 이제 나중에 뭐 그런 일이 발생할 거고, 근데 만약 그걸 빼면 나 안 해. 이제 요걸 전제로 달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뭐 실화 기반의 컨텐츠로 뭔가를 만들려면 자기 철학을 갖고 역사적 맥락 안에서 인과관계를 따져서 맥락을 잡고 그걸 끝까지 유지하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하다. 뭐 그렇게 봅니다.
네, 감독님도.
네, 질문 자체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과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축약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영화 이 하이재킹을 하면서 사실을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거는 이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 폭탄을 덮었던 조종사와 그 북으로 가려고 했던 테러범이라는 인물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사실 그 인물들의 서사를 되게 좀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71년도 당시에 태어나지도 않았었고, 그리고 그 시대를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았는가에 대해서 자료를 되게 좀 많이 찾아봤었고, 그러면서 그 조종사 분의 삶과 그 테러범의 삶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할 수 있었고요. 그런 서사를 바탕으로 되게 지금 하이재킹이라는 영화에 보면은 이제 뭐 서사들이 조금씩 축약이 돼 있는데, 그 부분 같은 경우는 테러범을 그 뭐라 그래야 되나, 테러범 자체를 그의 행동에 대해서 정당화해 줄 수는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행동은 되게 잘못됐지만 그의 행동도 그런 이유가 있었다라는 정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 서사를 좀 많이 찍어놨던 거를 편집 과정에서 압축을 했어요.
그런 압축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 용대라는 인물이 아, 이 정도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을 했겠구나라는 정도로 이제 이야기를 만들었고, 태인이라는 그 조종사 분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실제 조종석에는 세 분이 계셨는데 두 분의 모델을 좀 합쳐서 그 캐릭터를 만들었어요. 그 세 분이 다 계신 거를 다 설명을 할 수는 있었지만 설명을 하자면 그 2시간이라는 제한된 시간 내에 모든 상황들을 다 보여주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그 조종사 캐릭터를 합치면서 그들의 서사를 좀씩 이제 보여주는 그런 방식으로 이야기를 취했고요. 또 생략되는 부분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시간적인 건 것 같아요. 그 서사라고 했지만 서사를 모든 걸 다 보여줄 수는 없고 결국에는 영화에서 이제 취해야 될 것과 이 결론과 크게 상관이 없는 부분들은 축약을 해나가면서 이야기를 완성시켜 갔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실제 사건의 경우 많은 사람들이 사건의 결말을 이미 이제 다 알고 있죠. 그런데 이러한 영화를 구성할 때 그 알려진 결말에 대해서는 결말이 있다 보니 어떤 방식으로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장치를 좀 만드셨는지 궁금합니다.
히든카드가 있어야 돼요. 관객이 모르는 어떤 히든카드. 1987은 두 개였어요. 하나는 연희라고 하는 김태리 배우가 연기한 유일한 허구의 인물, 연희라고 하는 인물이죠. 근데 이 인물이 국민을 대표하는, 그냥 그 당시 살아가는 평범한 국민의 입장에서 감정을 가지고 끝까지 갈 수 있는, 감정이입해서 일반 관객이 마지막까지 달려가게 만드는 게 하나였고요. 두 번째는 강동원. <clears throat> 왜냐하면 강동원 이제 배우가 이제 이한열 열사 역인데 시나리오에 이름이 이한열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잘생긴 남학생으로 돼 있었어요. 근데 그건 무슨 얘기냐면 이 시나리오를 보는 모든 사람들한테 작가가 공표하는 거예요. 이거 감추고 갈 거야. 이 사람이 이한열인 거 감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잘생긴 남학생 그렇게 이렇게 연희하고 얽히고 어쩌고 했는데 마지막에 보니 어라? 이 사람이 이한열 열사였네? 이제 이게 이제 히든카드였던 거죠. 그래서 극장에서 사실은 관객들이 그거에 맞게 반응을 잘 해주셨고 뭐 그런 거예요. 그다음에 하이재킹 같은 경우도 이제 두 가지 히든카드였죠. 하나는 우리가 사건을 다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맥락만 알고 끝만 아는 거지 디테일하게 아는 사람 우리 같은 사람들밖에 없어요. 첫째는 그 용대, 실제 범인 이름이 이제 김상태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떤 출생 배경과 성장 과정을 거쳐서 테러범이 됐나, 이거 아는 사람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걸 실화에서 그대로 따와서 히든카드처럼 쓴 거고, 두 번째, 우리 전투기, 공군 전투기가 그 F-27기 비행기에 실제로 기관총을 쐈다, 맞췄다, 날개가 부러졌다. 그거 아는 사람 없죠. 거의 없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영화에서는 쏘잖아요. 기관총으로 우리 비행기를 쏘는데 그거 실화예요. 실제로 쐈고 날개가 거의 반쯤 부서졌거든요. 근데 그런 것을 히든카드로 쓰는 거죠. 근데 하이재킹은 그걸 진짜 진짜 아닌 줄 알더라고. 날개 이렇게 총 하는데 영화니까 구라쳤겠지 뭐 이렇게 보니까 아씨 어떡하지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뭐 어쨌든 그런 방식으로 사실 모든 사람이 실화를 완전히 디테일하게 알지는 못한다. 그러면 그 안에 어떤 히든카드를 숨겨서 관객을 놀라게 만들고 흥미를 갖게 만들 건가. 요게 사실은 대단히 중요하죠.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만의 어떤 카드 최소 두 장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작가님은 이제 스토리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주셨고, 저는 스토리를 텔링하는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결국에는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갈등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거를 어떻게 보여주느냐, 어떤 형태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보여주느냐가 이 이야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이제 보여줄 수 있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 조종석에 앉아가지고 조종사가 거의 움직이지를 않잖아요. 그리고 대사도 많지 않고, 테러범 같은 경우는 조종석과 객실을 좀 오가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공간이 넓어가지고 뭐가 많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공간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이 인물들의 감정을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배우들과도 그런 부분에서 되게 많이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조종사 같은 경우는 과연 당신이라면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라는 이야기를 하정우 배우와 계속 이야기를 나누면서 촬영을 했고, 용대 같은 경우는 사실 저도 그 납치범이 왜 그렇게 가려고 하는지를 몰랐어요. 정말 그냥 먹고 살려고 간다라는 어떤 큰 생각 정도만 가지고 이 이야기를 촬영에 들어갔는데, 찍다 보니까 그 캐릭터에 좀 저도 이입이 됐고, 이 캐릭터가 왜 그렇게 그 테러범이 가려고 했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어느 정도 감정적으로 이해가 돼서 그 부분들을 좀 잘 표현하려고 했는데, 또 이게 어려웠던 지점이 뭐였냐면, 감독이 이야기를 보여주는 사람이 이 테러범한테 뭐라 해야 되나, 공감을 하고 이 사람의 행동을 용인해 준다는 것 자체가 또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결국에는 이 사람의 행위는 용서받을 수 없는데 그거를 용서해 주려고 하는 저를 보면서 <laughs> 잠시 또 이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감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 이야기를 많이 보여주려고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영화 하이재킹처럼 강렬한 소재의 IP가 글로벌 관객들에게 확장 가능성을 가지려면 로컬한 어쨌든 역사적 이야기인 배경을 어떻게 보편적으로 변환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이 과정에서 즉 글로벌 관객들에게 확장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변화가 필요한 요소는 무엇이라고 보시는지요?
뭐 일단 잘 만들어야 돼요. 무슨 이야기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무슨 이야기든 잘 만들면 세계에서 다 가져가요. 특히 요즘은 더 그렇잖아요. 한국 콘텐츠가 워낙 잘 되니까. 일단 잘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그러나 그 장르를 좀 타긴 타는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콘텐츠 소비하는 걸 보시면 대충 반면교사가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대만 영화 여러분들 뭐 봐요? 보시는 거? 주로 이제 뭐 청춘 멜로 뭐 이런 거잖아요. 청설, 최근에 개봉한 영화도 리메이크한 거고, 그다음에 옛날에 이제 뭐 무슨 나의 소녀시대 뭐 이런 거. 다른 영화 기억나세요? 대만에서 나온 거? 거기 무슨 예전에 레인보우 워리어라고 그 대만, 그러니까 일본군이 대만을 침략했을 때 대만 원주민들하고 그 일본군하고 싸우는 실제 역사를 갖고 대만 사람들이 만든 영화가 있어요. 그 역대 박스오피스, 대만 박스오피스 뭐 2위인가 1위인가 한 영화거든요. 여러분들 아세요? 보셨어요? 안 보셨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일본 영화 같은 경우에 백야행 옛날에 용의자 X, 그 다음에 뭐 화차, 뭐 그런 것들 다 일본 영화 리메이크거나 일본 소설 가지고 영화로 만든 거잖아요. 주로 범죄 스릴러 장르. 그것 말고 일본 영화 뭐 보신 거 계세요? 뭐 여러 가지 뭐 예전에 무슨 뭐지 그거 뭐죠? 예? 뭐 저기 뭐 아니 뭐 아 저기 러브레터 뭐 이런 거라든지.
춤추는 대수사선 뭐 이런 거 말씀. 러브레터.
그리고 이제 지금 넷플릭스나 뭐 이런 OTT 잘 보시면 또 하나가 이제 그 공포나 범죄 스릴러 이런 것들은 뭐 듣도 보도 못한 나라에서 만든 거 가끔 여러분들 뜰 거예요.
파묘 같은 경우에 최근에 미국에서 이제 한국 영화 가져다가 미국에 수입해서 이제 배급하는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파묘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한국 영화는 가면 교포들만 앉아서 본대요. 근데 파묘는 왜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봤대? 그래서 진짜로 미국에서 꽤 많이 흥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데? 그랬더니 호러 장르니까. 오컬트, 호러, 이거는 고정팬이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 무슨 뭐 동남아에서 만들어진 뭐 태국 뭐 이런 데서 만들어진 호러 영화들 가끔 수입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장르를 좀 타긴 한다. 일단 잘 만들고 그리고 장르도 좀 적절하게 전 세계에서 공통으로 먹힐 수 있는 어떤 장르라고 하는 게 보편적인 감성이잖아요. 거기에 이제 보통 이제 가족 얘기, 빠친코 같은 그런 역사에 이제 뭐 얽힌 가족 얘기나 뭐 멜로, 그다음에 이제 호러, 범죄 스릴러, 뭐 대충 카테고리가 이런 정도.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전 세계 제일 잘 팔린 것 중에 하나가 전쟁. 전쟁 영화는 다 잘 팔려요, 전 세계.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장르를 좀 타긴 한다. 근데 요 5개 장르 사실 말고 다른 장르가 있나? 거의 다 들어오잖아요, 요 안에. 그거 뭐예요? 잘 만들면 된다. 네, 끝.
네. 되게 심플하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또 많은 분들이 하시는데 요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한국의 라면이라든지 여러 가지 K-팝, K-드라마 여러 가지들이 많이 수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하게 어떤 보편성을 가지는 이야기를 만든다기보다는 그냥 좀 더 우리만의 색깔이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그들에게 다가가면 아마 그게 충분히 먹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기생충 같은 경우도 되게 한국적인 소재의 한국적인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글로벌하게 또 상도 받고 잘 됐던 이유는 그 안에서의 재미를 충분히 저는 가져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배경적인 재미가 아니라 그 안에서의 캐릭터, 인물들, 상황적인 재미를 충분히 가져갔기 때문에 저는 이뤄낼 수 있었던 성과라고 생각하고, 아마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만드신다면 넓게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어떤 이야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